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도 앤트박 관심종목 플랜티넷이 상한가를 갔고요. 그 외에도 뭐 바이오로그디바이스, LS네트웍스, 룽투코리아, 감성코퍼레이션, 엔케이 이런 종목들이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플랜티넷입니다. 플랜티넷은 앤트박이 구월 사일날 말씀드렸어요. 구월 사일날 사천육백오십 원 이때 말씀드렸고요. 이때 말씀드리고 이제 뭐 계속적인 흐름에 있다가 결국에 오늘 상한가를 가면서 좋은 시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봉 때도 계속 설명을 드렸죠. 이렇게 단기 돌파 팔천오백 원 정도 여기를 돌파해주는 움직임 나왔을 때 이 봉이 가장 핵심 포인트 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유월 이십일일 월요일 봉, 요런 봉들이 나오는 것들을 잘 지켜보셔야 돼요. 그래서 거래량이 약간 터지면서, 많이 터지면 안 되고요. 요 정도나 뭐 요 정도 앞쪽에 터졌던 거래량만큼 터지면서 이런 주요 자리를 앞쪽에 주요 자리 팔천오백 원 정도를 돌파해주는 이런 움직임 나오고 나면은 여기서 이제 팔천오백 원만 안 깨지면은 다시 한번 여기 지지받으면서 이렇게 가는 패턴이 나오는 건데, 이거는 이제 더 강력하게 올리면서 오늘 바로 상한가를 보내버리는 이런 패턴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만 삼천칠백오십 원 종가 마감이 됐고요. 이 정도쯤에 이제 지금 앞쪽에 저항대가 있는데 여기를 다 뚫어버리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한 사 년, 오 년간의 이런 거래량 매진 물량이 강력해 보여지고 이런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다음 자리 한 만 육천 원 정도 충분히 이동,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가격 이동 가격대가 보여지고요. 뭐 들어가 계신 분들은 여기서 노리셨으면 어, 거기서 이제 내일 한번 갭 상승할 때 어느 정도 정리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노리신 분들은 여기 돌파 타점 이런 데서 노리신 분들은 만 육천 원 정도에서 일정 부분 물량 정리해 가시면서 그렇게 더 가고 덜 가고 그런 것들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앤트박이 항상 말씀드린 타점은 이런 조용한 타점이고 시간에 투자하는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단기적인 흐름에서 돌파 타점이 이렇게 딱 나온다. 그래서 여기 일 차적으로 보시면은 일 차 돌파, 돌파는 칠천팔백 원 정도에 나왔어요. 보시면은 칠천칠백팔십 원 요 정도에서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일 차 돌파 나오고 그 다음 자리가 이제 이 차 돌파가 이제 팔천오백 원 정도 이런 식으로 나왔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한번 이쪽에 줬다가 빠졌다가 다시 한번 올리다가 여기서 이제 한번 뚫어주고 칠천팔백 원 정도 일 차 저항, 그 다음에 눌러주면서 일 차 저항에서 지지가 나오죠. 여기서 지지 나오고 그 다음 이 차 저항인 팔천오백 원을 다시 한번 뚫어주면서 그때부터 출발해주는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좋은 시세의 흐름에 있는 것들 중에서 이렇게 단기적인 이런 가격대를 뚫어주는 이런 움직임 나오는 것들 잘 지켜보시면서 기준에 맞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종목입니다. 바이오로그 디바이스인데요. 바이오로그 디바이스가 계속 가고 있죠. 그래서 앤트박이 시월 십이일 날 말씀드렸고요. 시월 달에 이때 말씀드리고 뭐 약간 손절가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왔었을 때 제가 말씀드렸고, 거기서부터 흐름이 나오면서 지금 움직임이 나오는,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또 요 가격대 이탈 없으면 또 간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또 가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이렇게 오천오십 원으로 종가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똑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뭐 이런 흐름에 있다가 지금 단기적인 가격대가 얼마죠? 천구백 원, 천구백 원에서 이천 원대 여기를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오는 강력한 봉이 나오고 나서 이천 원대에서 안 빠지고 결국에는 안 빠지고 그대로 가버리는 패턴이 나오면서 이런 움직임이 나왔다. 그래서 플랜티넷도 지금 자리가 뭐 이런 자리일 수 있죠. 근데 어디까지 갈지는 그런 것들은 세력들의 그런 손에 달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자리에 진입을 해서 슈팅 나올 때 거기에서 수익 챙겨가는 매매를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지금 흐름에서는 이제 오천오십 원으로 어 오늘 종가 마감이 됐기 때문에 바이오로그디바이스 좋은 흐름이고 신고가를 갱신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신고가를 지금 갱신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위로 더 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한 뭐 사천삼백 원, 요 시가 정도 이탈이 없거나 아니면 좀 길게 보실 분들은 한 사천 원 정도만 이탈이 없는 움직임이 나오면 여기서 뭐 눌러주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지만 그대로 갈 수 있는 패턴이 더 나올 수 있는 차트 흐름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 보도록 할게요. 다음 종목 LS네트웍스입니다. 어, 금요일장에 이제 상한가 가면서 제가 어, 또 다 설명을 드렸던 종목인데요. 요거는 앤트박 그 멤버십 후원해 주신 분들에게 요 자리에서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이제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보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고, 거기서 움직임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어 어제 사, 금요일장에 상한가 나오고 오늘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이제 십오 퍼센트 마감을 했는데요. 여전히 뭐 이제 아직까지는 뭐 끝나지 않았다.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움직임 나오면 뭐 내일 육천육백 원, 칠천 원대 아니면 뭐 팔천 원 이런 자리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패턴을 만들고 있으니까요. 올라가면서 한 번쯤 올라가는 그런 수익권에서 본인 기준에 맞게 잘, 어, 수익 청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는 요런 자리였는데 여기서 이제 지금 이천칠백 원 기준으로 해도 벌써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거기서 일부 물량 정리하시고요. 어, 나머지 물량들 들고 가시면서 수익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이나 룽투코리아인데요. 룽투코리아도 잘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월 팔일 날 오천 원대 말씀드렸습니다. 이월 팔일 날 오천 원대 말씀드리고 여기서 이제 이월 팔일 요때 말씀드리고 바로 한번 시세가 나오면서 좋은 시세를 보여줬는데 뭐 이런 미세한 거래량으로는, 어, 절대 끝나지 않는다. 그래서 결국엔 내려왔다가 일정 가격대 지금 얼마죠? 여기 지켜주는 움직임 나오면서 육천 원대 지켜주는 움직임 나오면서, 어, 다시 한번 올라가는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천 원대 제가 말씀드렸지만 요, 요것도 보시면 앞쪽에 여기 저항대, 저항대였죠. 저항대. 그래서 지금 흐름이, 흐름이 보시면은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해야지 되는데 육천 원대를 한번 찔러주고 나서 여기 돌파 나오니까 한번 쭉 갔다가 또 이제 쭉 빠졌지만 결국에 또 육천 원 또 지지가 나오면서 다시 가려고 하는 움직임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육천 원대만 지금, 어, 가격대에서는 안 깨지면 또 내려올 수는 있지만 육천 원 지지 받으면서 이렇게 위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은 차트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룽투코리아도 지금 들고 계시거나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어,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성코퍼레이션인데요. 감성코퍼레이션은 앤트박이 일월 달부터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관련 테마로 묶여 있었다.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 말씀드렸었는데요. 여기 돌파를 하더니만은 이건 계속 가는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가 대비해서 이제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오는 그런 어, 움직임이 한 번, 두 번 지금 있고요. 여기 이제 단기적인 흐름에서 천오백 원을 돌파해 나서 다시 한번 천칠백삼십 원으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이건 또 갈 수 있는 패턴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내려와서 내려올 수도 있지만 뭐 요 이십일선이나 아니면 뭐 좀 길게 보실 분들은 천삼백 원 정도 육십일선까지 보셔도 되고요. 그런 선만 이탈이 없으면 충분히 상승 흐름으로 계속 이어가면서 위로 더 갈 수 있는 패턴을 만들어 줄 수 있다. 그래서 뭐 이런 움직임 속에서 지금 저항대를 맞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 주고 있는데요. 이까지 뭐 박스권 흐름에서 보시더라도 제일 하단부에서 뭐 중간까지만 가도 한 뭐 이천오백 원이나 뭐 삼천 원대까지 갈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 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차트 흐름입니다. 그래서 감성코퍼레이션 잘, 어, 지켜보시면서 수익 챙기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엔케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케이는 앤트박이 말씀드린 게 구월 십사일날 말씀드렸어요. 그 구월 십사일 만들, 말씀드리고 뭐 잘 안 움직이고 있죠. 지금 아, 잘 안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계속 박스권에서 뭐 여기 움직이고 있고, 여기서 이제 뭐 손절가 이탈 없이 움직이다가 지금 한번 슈팅이 나오면서 살짝 수익은 주는 움직임이었는데 또 위에서 박스권 흐름으로 다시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단기적으로 뚫어놓으니까 천이백오십 원 뚫어놓으니까 또 지지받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좀 크게 보시면은, 어, 천이백오십 원이고 지금 뚫어놨으니까 그 다음 가격대 이제 어디냐, 지금 이제 여기 그 천육백오십 원 정도 한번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뚫으면 또 천구백오십 원, 그 다음 여기 뚫으면 이천이백오십 원, 이런 식으로, 어, 가격대 흐름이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오, 어, 여기 뭐 위에까지 가면 한 이천오백 원까지 뭐 이렇게 가격대 흐름이 보여지니까요. 지금은 이런 흐름 속에서 지금 어떻게 흘러갈 건지 보여, 보면은 지금 살짝 올려놨기 때문에 천오백, 천육백오십 원 뚫은, 뚫는 움직임 나오면 그 다음 자리 또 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앤트박이 항상 말씀드린 가격 이동, 요 박스권에서 이동하면 여기서 올려서 또 이동하고 여기서 한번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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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엔케이, 어, 오늘 종가가 천사백사십오 원으로 살짝 거래량 들어오면서 살짝 뽑아주는 양봉을 뽑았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인 저항대에 천오백 원, 천사백오십 원이 보여지지만은 여기 뚫어버리면, 어, 천육백오십 원 노리로 가고 여기를 또 뚫으면 그 다음 가격대로 넘어가는 그런 패턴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요때도 한번 뚫을 수도 있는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거기서는 뭐 안 뚫리고 여기서 이제 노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한 번쯤 돌파를 해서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차트니까요. 잘 지켜보시면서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원칙과 기준 지키시는 매매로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최근에 이제 뭐 대선주 테마로 좀 이제 기존의 이런 종목들보다는 대선주 테마 있는 것들이 좀 많이 움직일 수 있, 있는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뭐 다음 시간에는 한번 대선주 관-, 대선주 관련된 것들 차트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그렇게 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원칙과 기준 지키시는 매매로 좋은 수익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